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호박을.
リンクスタート。
카라킨은 몇 미터에서 뛰는 게 제일 좋아요?
뭐라고요? 한 600?
오케이.
오케이.
딱 600에서 뜁니다.
에.
아, 자기라. 아니, 그 대답을 하면 어떡해요. 뭐 깜짝 놀라가지고 눌러버렸잖아요.
너무 빨리 뛴 것 같은데.
네, 60m 빨리 뛰었어요.
오케이.
네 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가지고 눌러버렸잖아요.
예, 예, 그러시겠죠.
음.
아우, 그리고 누구 마이크에서 계속, 아우, 자꾸 울리는데?
네, 울리는, 잠깐만.
그러니까 두 번씩 들려요.
저기 한 팀 있어요.
지금 내 목소리 들을 때마다
뭐야.
잠깐만요.
나 너무 내 목소리 극혐이야.
이 킹 받거든요.
여기도 한 팀 있고.
제가요.
잠깐만요. 지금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응? 어디 있는지 모르고
구경만 할게요.
좀 붙어야겠다.
It's 구경 타임.
세 명이네. 바로 앞에 있네. 아니, 맨 뒤에 하나 따라오고 있구나.
어, 사운드. 저기 있다.
저기 일단 하나.
어때?
여기 지금 뜁니다.
여기 하나.
확인.
하나 눕혔어요.
나이스.
Nice, nice.
확인.
지금 제 쪽으로 좀 붙어주셔야 돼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간다. 여기 조심.
죽었다.
연막. 여기도 하나 있어요.
네.
여기.
연막 피운데.
보이시죠? 네. 나이스.
큰일났다. 오탄다.
Nice, nice.
끝났다.
노란 게임 어렵다. 연막 우리 팀?
아니요.
아니야.
쟤네가 숨으려고
살린다고 피운 건데.
나이스.
하나 더. 끝.
존나 카리스마 있어.
Nice, nice.
나이스.
네.
오,
나이스하네요.
SR 소음기 남나요?
잘한다.
여기 미니 있습니다.
나 빵킬이잖아. SR 소음기 있어요.
굉장하네요. SR 소음기 없습니다.
와, 여기 다 잡았어.
여기도 있었거든요.
오,
아, 여기랑 그럼 잘 모르겠는데.
조슨.
잠깐만요.
개머리판, 5탄.
아야.
Awesome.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고구마 호박이요? 어머니, 호박
뭐지? <laughs>
호박고구마요, 어머니.
고구마요.
갑자기 상황극.
그래, 노랗고 고구마 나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사람이다.
Marked a location.
이제 됐냐, 씨.
아니, 이 옆에 내가 왜 이래?
Marked a location.
<laughs> 나 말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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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 팬데가 왜 이래? 미쳤어?
님들 빨리 오세요. 지금 상황극 할 때가 아니라고요.
네네네.
집합, 집합.
아, 너무 심취했었네. 얼른 가겠습니다.
잠깐만, 저기 사람.
사람 많은데? 잠깐, 망했는데?
위에도 있다, 위에도.
큰일 난.
보시는데?
와, 두 명이다. 나 혼자 못 싸워.
M16 아, 뭐야.
저 혼자 못 싸워요.
뭐야, M16 뭐야.
여기 아까 봇 있었는데? 나 봇이라도 죽여서 1킬 해야 되는데.
보는 잡았어요. 보는 제가 잡았어요.
우씨.
제 보시였나요?
제가 잡아야 되는데.
두 명인데 한 명 잡아. 아!
어? 길달 당했다.
뭐야?
아!
기다려봐. 헉! 야, 뭐야?
길달 당했다. 뭐야, 이거.
씨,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음. 돌 바위 뒤에 있음. 1번. 1번 그쪽에.
무서워.
그 밑에 내려가면 위에 있죠, 위에.
Awesome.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조져버려, 씨.
아, 자비 없는 자식들.
꿀 좋다, 꿀 좋아.
나이스. 아, 나 핀 왜 이러냐.
저 위에, 1번 위에.
저기 80에 보이죠? 80 능선, 80 능선.
Watch out!
보이죠?
네, 확인. 하나 뛰네요.
다구리 까버려.
저기 꼭대기에도 있는 것 같다.
쟤도 본 거 같은데.
이거 뺑 돌아갈까요?
꼭대기에도 있는 것 같아요.
친구 있을지 모르니까. 오케이. 일단은 쏘지 말까요?
아닌가?
저희 자리가 불리하니까.
아, 친구 있네, 친구 있네. 친구.
Watch out!
좀 꼭대기로, 오케이.
네, 저 왼쪽으로 돌게요. 확인.
이미 제가 왼쪽으로 가고 있긴 했는데.
네.
여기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거 보이죠?
네.
Watch out!
잠깐만요. 저 지금 인터넷 연결 상태가 지금 개판이네요.
아,
넘어갔어요, 능선.
능선 넘었어요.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대치인데?
네. 진짜 개판이네.
<laughs>
잠깐만요. 끄고.
보인다.
왔다.
저 쏴도 돼요? 아,
튀는데 근데? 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팀이 근처에 없어서 못 쏘겠어. 제 친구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쏴도 돼요. 제가 뒤에서 붙을게요.
3번이 뒤에 있어요.
일단 저희가 능선 먹을까요?
4명 남았고요.
뭐 먹자고요?
능선.
능선.
여기 위쪽 고지대 먹을까요?
아, 능선. 네네. 탁월한 선택입니다.
오케이.
네.
4명 남았네요. 한 스쿼드일까요?
아, 이거 2번님 되게 심심하시겠는데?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열심히 관람해.
지금 1번이 달리는 걸 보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달려라, 달려라.
왔다 갔다.
고.
나이스 와리가리.
나이스 와리가리.
아, 와리가리.
어지러. 아, 어지러.
<laughs> 아, 얘는 어딨지?
지하에 있을 수도 있어요.
저기 말 쪽에 있나? 근데 아직 원이 넓어서.
지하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직 원이 생각보다 넓어.
나와라, 나와라.
창고일 수도 있고, 마을일 수도 있고.
진짜네? 3명 남았는데 원 왜 이렇게 넓어? 다 같은 팀일까요?
글쎄요.
지금 한 명도 안, 저기 뒤에 폭 간 거 누구예요? 우리 팀이에요?
그거 저예요. 네네네. 동굴 뚫으려고.
4번이요.
여기야.
네.
오케이. 동굴 뚫지 마요, 님.
응? 왜요?
전 지금 어디 있는지 보러 다니고 있는데 무서우니까요.
뭔가 거기 있을 것 같아.
그쵸.
어, 근처에 있을 것 같아.
숨어서 존버하고 있을 수 있어.
우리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돌아왔는데, 여기 안 털렸는데?
A few moments later.
연막 까는 데인가요? 여기 연막?
Marked a location.
아니, 아니, 아니. 위에 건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갔던 데가 맞았잖아.
왜 연막 까져 있지? 우리가 간 거예요?
여기 혼자 아니고요. 발소리.
네. 아, 여기 발소리 확인됐네.
네. 거기 세 명이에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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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흙 밟는 소리.
한 명 더.
얘는 두 명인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어, 아니다. 세 명이네. 오케이.
어,
Oh my god, 뒤에.
어, 뭐야.
오,
끝.
끝내주세요. 오케이.
Nice.
나이스.
Nice, nice.
리얼. 치킨 짱 많이 먹는다.
Nice, nice.
We are number one.
예. We are number one.
We are number one. 어,
Victory belongs to us.
찌찌뽕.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들.
네. 볼 쿠키를.
코로나.
제가 사실은 작게 유튜브 채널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그래가지고,
아, 안 돼.
혹시 괜찮으시다면은,
나 원래 진짜 재밌는 사람인데 방금 안 재밌게 게임했다고요.
아, 그러면은.